이사야서 43장 21절 우리 읽어볼까요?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성경은 괜히 빙빙 애둘러서 말하지 않습니다. 분명하게 콕 집어서 말씀합니다. 나 여호와 하나님은 너를 도와주는 신으로 존재할게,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을 보십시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다. 굉장히 이기적인 신입니다. 신이 뭐 하는 존재입니까? 자신이 모든 것을 다 가졌으니 능력 가지고 우리 인간들 좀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특별히 이리저리 밟히는 민초 같은 우리 약한 사람들 도와주는 게 신의 역할 아닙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신 하나님은 좋은 말 하지 않습니다. 시작부터 명백합니다. 이 백성은 나 여호와가 나를 위하여 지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나 여호와 때문에 너를 지었다, 이 뜻입니다. 나 여호와 하나님의 소원은 너가 나 때문에 잘 되고, 네가 나 하나님을 믿어 행복하고, 너가 나를 믿어 네 새끼들 네 자식들 잘 되고, 네가 꿈꾸는 미래가 훨씬 더 잘 열리는데 난 크게 관심 없다. 나는 너가 나를 찬송하는 데 관심이 있다. 나는 너를 만든 이유가, 너가 아직까지 80, 90인데 살아있는 이유가, 너가 공부하러 다닌 이유가, 너가 가정을 이룬 이유가, 너가 그렇게 가난하고 병들고 너가 그렇게 부유하고 잘 되는 이유가, 나는 나 여호와가 너 때문에 찬송을 받기 위해서 지었다. 어이 김영우목사, 나는 나 여호와 때문에 너를 지었다. 나는 너를 통해 내가 높아지고 싶어서 너를 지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이고야, 벨이 꼴리고 마음이 좀 적잖이 불편합니다. 뭐 이런 신이 다 있나? 아니, 신이 설령 속이 그렇더라도 겉으로는 좋은 말 해야지 사람들이 예수 믿지 않겠나? 아, 여보게, 나 믿고 행복하기를 바라네. 나 믿고 자네가 정말 잘 되기를 바래. 나 이용해서 나한테 기도해서 나를 잘 활용해서 너가 잘 되고 네 자식이 잘 되고 네 인생의 꿈이 잘 되고 그렇게 되기를 바래. 아, 이래도 믿을까 말까 하는데 이 신은 나는 나 때문에 너를 지었다. 왜? 너가 나를 찬송하게 하려고 나를 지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의아하기도 하고 내심 불편하기도 합니다. 이 성경 좀 잘못된 거 아닙니까, 목사님? 하나님이 이렇게 좀 잔인합니까? 무슨 신이 이따위입니까? 이런 생각 안 드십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성경이 충돌하지 않겠지요? 창세기 교리는 다르고 요한복음 교리 다르고 출애굽기 교리 다르고 로마서 교리 다르면 이게 무슨 성경입니까? 잡배들의 완전히 쓰레기 책이지. 성경은 일목요연한 정신을 가지고 있다는 측면에서 이 구절 좀 이상합니다. 안 이상합니다. 왜 안 이상하냐? 여기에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4장 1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읽읍시다. 요한일서 4장 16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노란 글씨만 읽어볼까요? 시작. 한 번 더 크게 시작. 하나님의 별명, 아니 별명이라고 말할 것도 없고 하나님 존재가 뭐라고요? 사랑이라고. 이기적이지 않습니다. 나, 어이, 자네들은 아무 필요 없어. 자네들은 내 방패막이야. 그 이상 의미 없어. 너는 날 위해 존재하는 거야. 이거 뭐 조폭 두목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나를 위해 지었다. 나를 찬송하기 위해 지었다는 말은 겉으로는 굉장히 이기적인 것 같은데 아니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입니다. 읽읍시다. 로마서 8장입니다. 읽습니다. 로마서 8장 나와라. 로마서 8장 나올지어다. 로마서 8장 나왔네. 읽읍시다. 시작. 자기 아들을, 제가 누군가를 좋아한다면 어디까지 선물할 수 있을까? 뭘 선물해도 제 아들 성도 한나라는 아이가 있는데, 내가 너를 너무 좋아하니까 우리의 목을 따서 널 줄게, 이러지는 못할 겁니다. 뭐가 대단하다고 자식하고 바꾸겠습니까? 뭐 세상에 뭐가 얼마나 대단하다고 자식하고 바꾸겠습니까? 그런데 이분은 우리를 사랑한 나머지 우리한테 빠진 거예요. 왜 그 젊은 처녀가 막 남자한테 빠지면 막 집에 있는 살림 다 가져가고 그런다면서요. 그래서 가끔 부모님들이 시집간 딸 집에 오면 갑자기 긴장한다면서요. 왔다 가면 뭔가 없어진다고. <laughs> 이 어른은 완전히 우리한테 빠진 게 맞아요. 우리 죄 많은 인간, 이 인간 말종 같은 김영우 여러분들에게 빠지셔가지고 사랑에 눈이 멀으셔가지고 어디까지 우리에게 주시냐 하면 자기 자식 하나님이라는 이름으로 불리우는 성자 예수까지 우리에게 아끼지 않고 줬다는 거예요. 완전히 엄밀히 말하면 사랑에 눈이 멀은 거예요. 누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기 아들까지 사랑에 빠져서 주시는 분이 뭐 다른 거 안 주겠느냐? 로마서 그렇게 말하잖아요. 다시 읽을까요? 자기 시작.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말이. 나는 너를 니한테 관심이 있어 지은 게 아니라 <laughs> 나한테 관심 있어 지었다. 너가 이 땅에서 뭐 목사를 하든 뭐 박사를 하든 뭐 돈을 뭐 엄청나게 벌든 나는 네가 존재하는 건 나 때문이기를 바란다. 아니, 그게 원래 목적이다. 나는 너를 나 하나님 뭐 딸랑딸랑딸랑 하나님을 찬송, 말이 찬송이니까 멋있는 말이지만 그 말 아닙니까? 뭘 하든지 간에 하나님만 위해 살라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성경이 뭐라 그래요? 이 백성은 내가, 나 여호와가 날 위해 지었다. 뭐 날 찬송하라고 이렇게 말하는 분이 성경이 뭐라 그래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를 내어 주시니까 뭘 다른 거 안 주겠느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럼 이 두 개 연결해 볼까? 연결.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 위해 지었다. 당신 찬송하라고. 그런데 이분은 나에게 빠져가지고 자기 자식까지 날 위해 죽이시는 분이다. 그럼 이게 어떻게 연결되는가? 한번 따라합시다. 인간이 하나님 위해 살 때, 다시 합시다. 인간이 하나님을 위해 살 때 가장 정상적이고 가장 행복하고 가장 어려울 때 가장 탁월하게 이기고 가장 잘 될 때 교만하지 않고 사람답게 살 수 있기 때문이다. 내가 뭐라고 말하면 아멘 했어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두 가지 연결하면 무슨 말이냐 하면, 야, 너는 날 위해 살 때 모든 게 정돈된다, 이 말 하고 싶은 것입니다. 이제 다 끝나서 죽을 때, 여러분 죽겠죠? 지난주에도 두 건의 장례가 있었는데 어느 날 여러분이 제 부고를 듣겠죠? 김영우 목사님 소천하셨다. 그래요. 뭐 여러분이나 저나 뭐 별거 있겠어요? 죽겠죠? 그때 죽음이라고 하는 가장 처절하고 외로운 순간에도 하나님 위하여 죽으려고 마음먹으면 가장 행복한 죽음이라고 믿음 한번 아멘 해보세요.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거. 인생에 돈을 벌 때, 돈을 잃을 때, 잘 될 때, 남이 돌 던질 때 어떤 삶을 살더라도 하나님 위해 살아야 되는데, 아침에 학교로 출근하는 그 대학교 선생이 있다 칩시다. 교수님이 있다 칩시다. 그 사람이 오늘도 이 학교에서 여러 직원들이나 여러 교수들이나 여러 학생들 앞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위해 살까라고 강의하고 강의 준비하는 것이 최고로 행복한 교수 생활한다는 겁니다. 내가 사업을 할 때도 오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이 마음으로 돈을 벌고 돈을 쓰고 사람을 대접하고 섬기고 섬기고 섬김을 받고 인생 사는 게 가장 행복하다는 거. 누구? 하나님 생각에. 왜요? 이분은 이렇게 말할 권리가 있어요. 우리를 사랑하거든요. 어디까지? 자기 자식을 죽일 만큼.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그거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를 대표해서 여러분들이 노래하고 찬양하고 그러시겠지만은 우리도 동참하는 것입니다. 꼭 노래만이 찬양입니까? 여러분 사고 나서 말 못하면 찬양 못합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에 여러분의 숙제를 다 끝내고 하나님 부르시겠죠? 그래, 수고했다 하고 주님 부르시는 그날 하나님께서 여러분 보고 내가 다 들었다. 네가 세상 살면서 애 키우고 남편의 박봉을 가지고 가정을 꾸려가면서도 열심히 믿음 생활하면서 그 삶 속에서 나 여호와를 찬양하려고 나를 높이려고 살려는 거 내가 다 봤다. 이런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이 백성을 날 위해 지었다. 왜? 나를 찬양하라고. 왜? 그것이 최고로 행복한 것이니까. 내가 너를 안다. 괜히 엉뚱한 짓 해봐야 인생 빙빙 돌고 고민만 한다. 그러나 나는 주님을 위해 노래하리라. 난 주님을 위해 살아가리라. 나는 주님을 위해 늙어가리라. 주님을 위해서 죽으리라. 주님을 위해서 이기리라. 주님을 위해서 일어서리라. 주님 위해서 포기하지 않으리라. 주를 위해 살 때 가장 정상적인 초등학생, 가장 정상적인 중학생, 대학생, 중년, 노년이 된다고 믿으면 한번 아멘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하는 거예요. 그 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찬송하기 위해 지었다. 수많은 사람들은 인생의 답을 찾으려고 오늘도 헤맵니다. 술, 여자, 마약, 별 지랄 같은 것들을 다 해보지만은 인생이 행복합니까? 위대한 철학자요 신학자인 4세기 어거스틴이 뭐라 그랬습니까? 중세 탕자 어거스틴, 아우구스티누스가 뭐라 그랬습니까? 오 주여, 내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에서 비로소 평강을 얻었나이다. 할렐루야. 그 사람 정직한 사람 맞습니다. 방세에서 파스칼 여러분 많이 읽었죠? 우리 교회가 추천하는 책 중에 하나죠. 파스칼이 방세에서 뭐라 합니까? 모든 인간은 그리스도만이 채우는 빈 공간이 있다 그랬어요. 거기 뭐 학벌, 학위, 뭐 명예, 뭐 온갖 집어넣어봐야 인간은 그게 채워지지 않아요. 인간은 하나님 위에 살려고 할 때 가장 빛나는 생애가 된 줄 믿으면 한번 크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교 본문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사야서 43장 21절 읽읍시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끝까지 원망이나 하고 입 툭 튀어나가지고 이놈의 더러운 세상 불질러버리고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 기쁜 어려움 잘 될 때나 잘 안 될 때나 여러분의 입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찬송이 여러분의 생애를 주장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